안녕하세요. 부동산과 세상 이야기의 장피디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가격 동향을 살펴보고 하락, 폭락, 급매 아파트를 쉽게 찾는 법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십이월 둘째 주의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전국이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란색이 짙은 곳이 바로 하락이 심한 곳인데요. 하락이 높은 여기 세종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 경기 모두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매가격지수, 전세가격지수 모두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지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매매 수급지수는 칠십이 점 일로 전주인 칠십삼 점 일에서 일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매매 수급지수는 백을 기준으로 이보다 낮을수록 시장에 집을 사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의 매매 수급지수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집값 상승 시점과 하락 시점이 대체로 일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 년 중반부터 이십일 년 중반까지는 여기 매매 수급지수가 백을 넘어서 확실히 매도자 우위 시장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매매 수급지수 수준은 여기 조정장이었던 십구 년도 중반보다 더 낮은 수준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국 아파트 전세 수급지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전세 수급지수는 칠십이 점 일로 전주 칠십삼 점 구에서 일 점 팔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전세의 경우 이천십이 년에서 십칠 년 중반까지는 백이 넘었었는데요. 이 시기 동안에 전세가격지수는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고 이 상승 탄력을 받아서 매매가도 상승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십 년 중순에 임대차 삼 법이 적용되면서 전세 계약갱신 청구권이 도입되자 전세 매물이 줄고 미리 전세금을 올려버리는 현상이 발생해서 전세 수급지수가 백이십까지 매우 높은 수준으로 올랐지만 이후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도 있었고 올해부터는 금리 인상 부담이 있어서 전세 수급지수가 역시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죠. 거래량, 서울 아파트 거래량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시월 기준으로 이천팔십칠 건인데요. 그래프를 쭉 보시면 서울 부동산 심리가 역대 최저였던 이천십삼 년도 이때 수준보다도 더 지금 거래량이 낮은 수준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매도하기도 매수하기도 여러모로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월세, 전세, 자가를 비교를 해서 자가가 본인에게 유리한 경우에는 이 년 전 또는 삼 년 전 가격으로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하락, 급매 아파트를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호갱노노 한번 켜주시기 바랍니다. 호갱노노는 아파트 실거래가를 정말 직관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부동산 관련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여기 호갱노노에 되게 새로운 기능이 생겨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여기 분양, 재건축, 경매, 뉴스 요 탭에서 오늘이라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겠습니다. 여기서는 오늘의 실거래 중에 상승폭이 큰 아파트, 탑텐이랑 하락폭이 큰 아파트, 그리고 거래 금액이 큰 아파트까지 모두 세 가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요즘 특히 하락폭이 큰 아파트를 이제 급매로 잡게 되면 이 년 전, 삼 년 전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매우 유리한 기회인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전국뿐만이 아니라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이렇게 지역별로도 조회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오늘자 거래뿐만 아니라 어제나 최근 일주일, 십오 일, 삼십 일 거래까지 이제 합쳐서 상승폭이나 아니면 하락폭이 큰 아파트를 조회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서울 오늘자 기준으로 한번 조회를 해볼까요? 그러면 이제 십이월 십칠일 오늘자 기준으로 신고된 거래 중에 하락폭이 큰 아파트, 하락 금액 기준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신 것을 볼 수 있고요. 뭐 유명한 아파트죠. 목동 신시가지나 고덕 아르테온, 꿈에서 엠스케이뷰 이런 아파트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상승폭 그리고 하락폭 보실 때 유의할 사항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퍼센트 뭐 삼십오 퍼센트 상승했다, 사십일 퍼센트 상승했다, 뭐 삼십칠 퍼센트 떨어졌다 이런 거는 이제 직전 거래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단순히 퍼센트로 상승하거나 하락했다는 점이 아니고요. 또 이 주변 시세에 대비해서 산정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직전 거래, 여기 예를 들어서 기룬 로즈빌이라는 아파트는 이제 십구 년 십이월에 거래된 거에 비해서 뭐 삼억 올랐다. 그리고 뭐 해운대 엘지라는 아파트는 이십 년에 비해서 뭐 이만큼 올랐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좀 착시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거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에 최근 일주일 거래로 이 경기도에 있었던 과천 아파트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요. 여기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을 보면은 이게 지금 십사억 칠천이고 이제 직전 거래 비해서 매우 높은 가격으로 거래를 되었다 해서 아, 이 아파트가 이제 다시 상승하고 있는가 이렇게 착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들어가 보면 십일월 이십일에 한 거래는 오 층이고 직거래 십일억 칠천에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 혹은 뭐 증여 이런 거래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비정상적인 거래 때문에 실제로는 조금 가격이 높아, 높게 거래된 것으로 보일 수 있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탑 텐 기준으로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이제 실제로 뭐 상급지나 하급지 간의 격차나 아니면 내가 사려고 하는 이 아파트가 주변 아파트 대비해서 얼마나 저렴하게 나와 있는가 그런 것을 확인해 보는 것이 결국 장기적으로 이제 부동산을 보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부동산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